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2장 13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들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의 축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레위가 참여하게 되었는데 세관원입니다. 요즘 세관원은 나라에서 월급을 받고 정한 세를 취하는 것이고 정당한 직업입니다. 근데 예수님 당시에 이 세관원들은 이렇게 정한 세금이 월급이 없어요. 자기가 취한 세에서 수당을 받는 겁니다. 세금 많이 거두면 월급도 많아지는 거고 세금이 적어지면 자기 월급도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수당제이기 때문에 이제 세금을 징발하는데 인정사정 보지 않습니다. 인정사정 보지 않고 그냥 과한세를 매기고 그 과한세를 가지고서 자기 얼마를 먹고 로마의 식민지 상태이기 때문에 로마에다 바치는 겁니다. 두 가지 죄를 범하는 거죠. 식민지 상황이니까 피지배 민족으로서 로마 사람에 대한 억울한 마음이 있는데 로마의 앞잡이, 옛날 외정시대에 우리나라 일제 앞잡이 노릇하듯이 로마 앞잡이 노릇하는 죄와 그리고 정한 세 외에 더 많은 세를 거두어서 돈을 착복하는 그런 두 가지 죄를 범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 중에서 주님이 레위를 부르셨습니다. 레위를 부르셨는데 레위를 불러서 자기의 제자로 삼으셨어요. 일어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자가 되는 것이죠.
근데 레위의 집에 이제 초대를 받아서 만찬을 벌였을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라고 했습니다. 많은 세리, 레위 주변에 친구들이 주변에 다 세리들이 많으니까 죄인들은 어떤 종류의 죄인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많은 세리와 죄인들을 유대인들은 이게 강조법이 약하기 때문에 다 같은 단어를 비슷한 단어를 반복해서 강조하는 그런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같은 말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부류의 사람들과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앉아서 음식을 먹습니다. 먹고 있을 때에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봤다 그랬어요. 사람이 교제권을 보면은 그 사람을 대충 알 수 있다 없다? 대충 알 수 있죠. 교제권을 보면은 대충 알 수 있습니다. 사춘기의 아이들에게 특별히 너희들 좋은 친구를 뭐 해야 됩니까? 사귀어야 한다. 왜요? 나쁜 친구 사귀면 그 나쁜 친구 따라 놀기 좋아하는데 놀러 다니고 PC방 다니고 그리고 뭐 어디 어디 가고 술 먹고 담배 피고 여자 만나러 다니고 뭐 이러면은 이제 남자 만나러 다니고 또 조폭처럼 막 어울려서 일진놀이하고 이러면은 참 머리가 아파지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친구를 이렇게 만나는 것은 참 축복이지 않습니까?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거룩한 사람이 죄인들 틈에 만나면 그 죄가 오염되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세상을 살아보니 이 말도 사실은 일리가 있는 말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일리가 있는 말이지요. 까마귀 노는 곳에 누구야 가지 마라? 백로야 가지 마라. 그래서 너도 검어질까 두렵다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가 가면은 자기도 모르게 까마귀처럼 행동하고 까마귀처럼 뭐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속 검어진다. 뭐 그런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죄인들의 모임에 끼어서 어울리면은 그 죄가 오염되어진다. 맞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거룩하신 예수님이 죄인들 틈에 들어가면 내 때문에 죄인들이 변화되어진다. 어느 게 맞습니까? 죄인들 틈에 내가 들어가면 그 죄인의 공동체가 의인되어지고 변화되어진 역사가 나타난다. 이게 예수님의 적극적인 선의 행동이에요. 소극적인 선 바리새인들은 내가 죄인들 틈에 들어가면 내가 오염되어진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내려고 뛰어들어갔다가 둘 다 뭐 할 수 있습니까?
빠져가지고 죽을 수 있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내려고 할 때 몇 가지 원칙이 있잖아요. 뭐든지 잡으려고 하니까, 지푸라기라도 잡으려고 하니까 밧줄을 던져준다든지 튜브를 던져준다든지 이렇게 물건을 던져주는 것이 좋은 구명의 원칙이고, 근데 그거 잘못 그런 것도 없으면 수영을 잘하는 사람들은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낼 수 있는데 어떻게 건져내느냐? 예, 물 시커멓게 가지고 <laughs> 거의 얼반 죽게 되었을 때, 기진맥진할 때, 그 더 이상 기력을 부족할 때, 그때 머리채를 잡고, 죄송합니다. 이걸 잡고 이제 끄집어내면 손은 이렇게 돼 있으니까 건져낸다. 그처럼 그 죄 중에 빠져 있는 사람을 건져내는 데 있어서 예수님처럼 접근하는 방법도 있고 바리새인처럼 대할 수도 있고. 자, 근데 주님이 이런 모습들 속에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직접 말씀 못하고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이렇게 물을 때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뭐하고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누구를 부르러 왔다? 죄인 부르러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이 땅에 죄인이 아닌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죄 없는 사람이요. 죄인이 아닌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죄인이지요. 근데 죄에는 묘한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가지고 있는 건 죄성이에요. 아담의 피를 통해 쭉 흘러내온 혈통적인 죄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죄성은 마치 진흙덩어리와 같아요. 진흙덩어리를 이렇게 찍어 누르면 일로 삐져나옵니다. 이렇게 삐져나왔는데 아이쿠, 엄나너 삐져나오니까 이거 남들한테 욕먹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억압합니다. 음란하고 술 먹지 말고 단정하게 살아야 돼. 이것을 찍어 눌러요. 그러면 요 죄성은, 있는 죄성은 이렇게 삐져나옵니다. 억압하지 않으면요, 사통팔통 박 삐져나옵니다. 프로이드 심리학의 이드, 에고, 슈퍼에고 이렇게 나누는데 슈퍼에고는 이드를 누른다는 거예요. 에고를 누릅니다. 그 에고가 눌려지는 속에서 이드, 잠재의식 안에 있는 우리의 충동들이 눌려지는데 이 눌려지는 것이 과도하게 눌려지면 에고, 자아상이 찌그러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드, 그 슈퍼에고 역할하는 것이 주로 종교, 또 부모의 가르침, 가정의 가풍, 자기의 신념, 이런 것들이 슈퍼에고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자, 요 말을 대입해 봅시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성에 어떻게 찍어 눌려졌느냐에 따라서 나타나는 죄성이 다 뭐하다? 다르다. 다 다르다. 다른데 사람들은 사실은 서로 다른 죄를 지으면서 마귀는 어떻게 하느냐? 각각 서로 다른 죄를 짓게 해요. 서로 다른 죄를 짓게 하고 서로 다른 죄를 지으니까 나는 저 죄를 안 짓거든. 그래서 나는 다른 죄를 지어요. 속으로는 호박씨를 까고 있는데 겉으로는 저 사람을 정죄해요. 인간이 가진 죄성은 서로 다른 죄를 지으면서 그러면서도 사회적으로는 특히 교회 직분이나 사회적 지위가 있는 사람들은 권위를 가져야 되니까 나는 너보다 너하고 나는 달라. 이런 차별점을 만들려고 할 때 윤리적 차별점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 특히 종교인들, 저 같은 목사, 이런 사람들은 그런 죄를 짓는 사람을 정죄해야 한다. 무슨 말이 됩니까? 이런 것을 따라합시다. 자기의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자기의. 자기의를 가진 사람들의 특징은 다른 사람을 쉽게 정죄합니다. 근데 정죄하는 그 사람들은 무슨 죄를 짓고 있는 겁니까? 판단과 정죄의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 안에서 영적인 흐름이나 그런 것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어떤 가정은 음란이 쭉 흘러나오는 가정이 있고, 어떤 사람은 도박이나 술 같은 게 쭉 흘러나오는 가정이 있고, 어떤 사람 가정은 폭력성이 강한 가정이 있고, 어떤 사람은 판단과 정죄가 강한 가정의 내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다 죄인인 건 똑같다, 안 똑같다? 똑같아요. 똑같아요. 다 죄인인 건 똑같아요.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을 분석을 해보면 묘한 현상을 발견합니다. 그 사람들이 같은 죄를 반복해서 그 교도소에 장기수로 여러 번, 전과 7번, 8번 이런 <coughs> 그 사람들이 별 많이 달았다 하지 않습니까? 별 많이 달았던 사람들을 분석해 보면 그분들이 같은 죄를 8번 지어서 거들어 있어요. 사기치는 사람들은 매번 뭘 치겠어요? 사기쳐서 들어옵니다. 사기치는 기술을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서 그 죄를, 사기를 한 번 치고 또 치고 또 치고 또 치고 해서 그렇게 8번 들어와 있습니다. 폭력, 살인폭력 이렇게 들어온 사람들은 살인폭력 맨날 그런 걸로 그런 죄 때문에 들어옵니다. 좀도둑은요. 도둑질하는 사람은 도둑질하는 것들을 계속 반복해서 지어서 자범으로 계속 들어옵니다. 남의 가정을 깨뜨리고 음란한 죄 때문에 강간의 죄를 지은 사람들은 그런 죄로 계속 그렇게 들어와요. 뭡니까? 가정 안에서나 그 사람에게서 죄성이 흘러나온 모습이 똑같은 죄가 반복적으로 뻗어나오는 거예요. 자, 오늘 예수님은 말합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누구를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 말씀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의인입니까? 그 사람들도 죄인인데 그 사람들의 죄는 판단과 정죄의 죄성에 잡혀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하는 것, 그렇게 행하는 것을 자신의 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자기 의라고 합니다. 로마서는 말합니다. 사람들이 힘써 자기의 의를 세우려 하다가 하나님의 의를 대적하였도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의롭다 하시는 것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 안에서 의롭다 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안에서 의로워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나머지 의는요, 자기 의예요. 자기 의. 교회 안에서 심각한 문제는 자기 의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자기 의를 가진 사람들은 회개할 게 없어요. 회개할 게 없어요. 회개는 누가 해야 됩니까? 저 목사가 회개를 해야지. <laughs> 저 권사가 회개를 해야지. 목사가 자기 의를 가지면요, 온 교인들은 다 죄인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뭐합니까? 돛대같이 나는 회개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 앞에 진정한 의인은 예수의 보혈의 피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혈의 피로 의로움을 입어본 사람들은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의로운 행위가 뭔지 알아요. 저는 천국의 영광을 한 3번 정도 경험해 봤습니다. 천국의 영광을 3번 정도 경험해 봤는데 3번 경험해 보니까 아, 천국 가서는 어떻게 살겠구나 알겠습니다. 천국 가서도 절마가 죄인이었는데 살아있는 동안에 이런 죄를 많이 지었대, 뭐 이런 얘기 하겠습니까? 천국에서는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찬양하는 것, 또 하나는 뭐냐 하면요, 사랑이에요. 할렐루야.
천국에서는 사랑이에요. 천국의 영광을 경험해보고서 내 안에 죄성이 싹 빠져나가더라고요. 다 빠져보니까 내 안에 넘치는 사랑이 오는데 제가 가본 적이 없는 나라의 사람들이 불쌍해지고요. 눈물이 그렁그렁해집니다. 그런데 오래 못 갑니다. <laughs> 이 땅에서 잠시 맛보여 줍디다. 너 천국 가면 이래 산다. 근데 그거 경험하고 난 뒤에 삶의 기준이 바뀌었어요. 아, 나의 죄성 따라서 저도 판단 나오고요. 저도 정죄가 나오고 또 내 안에 윤리적 죄성을 이겨내려고 몸부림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아, 천국 가면 이래 살겠구나. 그게 기준이 하나 생겼습니다. 사람이 기준을 바꾸면 안 되잖아요. 기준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언제든지 그 기준으로 돌아가려고 애를 씁니다. 그건 뭐냐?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천국의 인격이, 예수님의 인격이 내 안에 완성된 것은 하나님이 정말 의롭다 하시는 행위는 사랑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이것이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슨 죄를 지었든지 이 내남제일 공동체에서는 사죄의 은혜가 풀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인간의 죄성은 또 하나는 여러분 거듭나고 난 뒤에도 그 죄의 습관이 남아있어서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습관의 문제거든. 습관 교정의 작업이 필요해요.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인지행동치료라고 그래요. 그 인지, 머릿속에 그 습관 따라 형성된 그 마음의 길들을 바꿔줘야 돼요. 새로운 길을 걷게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습관 교정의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래, 그런 과정을 지나가고 그 성령 안에서 지나가면서 우리는 성화의 여정을 겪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죄성에 또 넘어지면 사단이 그 역사에서 자기 삶에 그냥 어려움이 닥쳐보고 징계도 오고 이런 걸 막 경험하기 시작해요. 구원 못 받는 건 아니에요. 구원받는데 광야가 자꾸 길어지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 주님의 의가 우리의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부어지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거듭난 저와 여러분 안에서 주님이 거룩한 삶으로 초청하시는 그 사랑의 삶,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초청하시는 아름다운 은총의 여정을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그렇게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을 그렇게 걸어가도록 도와줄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우리 내남제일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레위 주변 이 불신자, 신앙 앞에 떠나 있는 사람, 이 사람 주변에는 불신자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잔치에 초청했는데 전바지 불신자예요. 예, 그냥 경상도 말로, 예, 그냥 이게 천지백깔입니다. 불신자 천지백깔입니다. 압니까 무슨 말인지?
천지에 빽빽하다. <laughs> 천지 빽가리 불신자들 예수님 그들과 밥을 먹으면서 그들을 또한 믿음으로 초청하는 아름다운 여정을 걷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진리에 거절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따라왔을 겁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따라오다가 따라오는 여정에서 광야를 걷고 있을 겁니다. 그 여정 걸어가는 중에 성령이 계속 도우십니다. 성령이 계속 도우셔서 우리의 죄성을 뛰어넘어서 예수님 닮아가는 성품도 주시고 천국 백성 다움도 회복하시는 아름다운 은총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왕의 왕자가 된 거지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 동화에 나오는 이야기처럼 거지가 왕자가 됐는데 이 친구 그 왕궁에 들어갔는데 왕궁에 모든 좋은 것이 있는데 근데 거지의 습관이 안 고쳐져 가지고는 음식을 먹을 때 개걸스럽게 먹습니다. 그리고는 옥새, 왕의 옥새가 무엇에 사용하는지 모르니까 그 옥새 가지고서 호두 깨먹습니다. 쾅 해가지고 호두를 깨먹는 사용합니다. 나라는 옥새를 잃어버려서 난리가 났는데 이 거지는요, 옥새 들고서 호두 깨먹는 사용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있고 이 권세는 도장 찍으면 역사하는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근데 이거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면 호두 깨먹는 사용합니다. 여러분, 복음의 그 능력 안에서 우리의 삶과 이 지역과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앞에 순종해 나가는 내남제일교회 되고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 앞에 겸비하게 나갑니다. 주님, 내가 죄인이고 우리가 죄인이고 우리는 서로 다른 죄를 짓고 있을 뿐인 것을 인정합니다. 주님, 판단과 정죄의 모든 우리의 모습들이 예수님의 보혈의 권세 앞에서 끊어지게 하시고 십자가의 은총 안에서 아버지의 사람을 긍휼히 여기며 복음으로 날마다 영혼을 초청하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지역은 우상숭배에 만연한 동네, 조상숭배와 불교에 쩌들어진 동네입니다. 주님, 이곳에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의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진실한 복음의 권세가 풀어지게 역사하여 주셔서 죄인을 의인되게 하시고 의인을 아버지의 성화 여정으로 끌어가시는 아름다운 역사가 우리 내남 제일공동체를 통해서 풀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